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5월 19일 일요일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의 거룩함에 대해 모본을 보이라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6장 6에서 7절.
다 함께 찬미가 383장 예수만 바라보세 들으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코리아입니다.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쳐다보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생각하세, 예수만 신뢰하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품어보세, 예수만 모셔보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그대는 가정에서 안식일의 신성성을 인식하면서 자녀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고 계명에 따라 그날을 지키도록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대의 감각은 무디며 계명을 지킨다는 사람이 따라야 할 높은 기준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하나님께서 그대의 노력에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과거의 태만을 돌이킬 훌륭한 방법이 있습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돌보는 천사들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포기하거나 부담을 저버리려 하지 말고 의지력을 발휘해 오랜 태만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일에 대해 보다 높은 표준을 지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엿새 동안에 할 수 있는 일을 모두 해두어야지 그분의 거룩한 시간을 도둑질해서는 안 됩니다. 안식일을 귀히 여기고 이날을 지켜야 할 책임을 깨닫는 사람에게는 큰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그날을 짓밟고 무시하지 않으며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여기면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안식일이 시작되면 우리 자신, 우리의 말과 행동을 삼가서 엄연한 주님의 시간을 자기 멋대로 사용하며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일이 없게 해야 합니다. 하늘의 관점에 비추어 거룩한 안식일에 합당하지 않게 보이는 것은 무엇이든 그냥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에 우리가 신체 노동을 삼갈 뿐 아니라 마음이 신성한 것을 생각하도록 길들여져 있기를 바라십니다. 교회 증언 2권 701에서 703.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은 성경의 두 곳에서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인 신명기 6장입니다. 우리 하늘아버지께서는 말씀을 새기고 가르치라고 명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신약의 마태복음 28장입니다. 19절과 20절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기도력 말씀의 제목인 안식일의 거룩함에 대해 모본을 보이는 소중한 한 발자국입니다. 신앙의 거룩한 이음을 위해, 안식일의 거룩함을 위해 계명을 따라 이 안식일을 귀하게 지켜오고 대대손손 말씀을 전해온 우리의 선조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날을 귀하게 지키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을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그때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을 축복하시고 보호하셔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안식일의 계명을 따르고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식일은 주님께서 오로지 우리를, 나를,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 더욱 특별히 구별하신 시간입니다. 이 시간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과의 약속을 우리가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CBN 청취자 여러분, 어떤 일에 모본을 보인다는 것은 어쩌면 대단히 쉽지 않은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모본이 되신 예수님의 삶을 모방하며 산다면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던 거룩한 모본이 어느덧 주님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모방이 모본으로 영적 성장과 성숙을 이룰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뿐 아니라 생각까지 다 내어 맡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안식일에 준비하신 큰 축복과 그 큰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고 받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스리랑카의 이효신, 이은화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3,400여 스리랑카 재림교인의 영적 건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시간 속에 안식일을 제정해 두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안식일을 더욱 귀하게 구별하여 주께서 주시는 큰 축복과 큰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가르치는 모본의 삶을 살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스리랑카에서 사역하시는 이효신, 이은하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3,400여 스리랑카 재림 성도들의 영적 건강을 주께서 책임져 주시고 붙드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